제가 조류 공포증이 있어서 먹는 거 빼고는 새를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집 가려고요. 밖에 나와가지고 좀 생각 정리하려고. <laughs> 농담이고 조류공포증 없고 비둘기만 싫어해요. 오리는 좋아합니다. 오리는 귀엽더라고요. 예. 비둘기만 싫어해요. 오리는 좋아합니다. 오리는 일단 맛있어요. 네. 그러니까 비둘기를 왜 싫어하냐면 그 초점 없는 눈. 제가 그런 걸 좀 안 좋아해요. 그 초점 없는 눈, 그게 되게 싫어요. 네. <laughs> 아무튼 오늘은 오랜만에 노트북 들고 이제 업무 좀 보려고 가지고 왔다가 커피를 먹었는데 자주 가는 카페가 있는데 커피가 맛이 좀 이상해서 2차 갔어요. 2차 갔다가 이제 집 가고 있어요. 오늘 <clears throat> 날씨가 되게 덥네요. 날씨가 엄청 덥네요. 네. 이제 여름이에요, 여름. 이거요? 이거 방한대요, 방한대. 방한대인데 미칠 것 같아요, 지금. 날씨 더워가지고. 이 찬바람 막아주는 용도라서 되게 더워요. 모카포트는 뭐라 표현할까, 물이랑 원두를 넣고 이렇게 불을 붙여서 끓이면은 그 원두가 수증기에 의해서 이렇게 커피가 추출되는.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 되게 조그마한 주전자 있어요. 그게 좀 각진 주전자. 그래서 밑에 물 넣고 위에다가 커피 원두 그 갈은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끓이면은 그 수증기 때문에 커피가 이렇게 추출되는. 네, 벼르고 벼르다가 결국엔 샀습니다. 그래서 사실 집에서 해 먹으면 엄청 싸요, 커피가. 사 먹는 거보다 집에서 그렇게 해 먹는 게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추출해서 먹으려고. 파뮤페 20살이라 가려고 했는데 생일 안 돼서 못 간다고요? 아, 이런. 불쌍하다. 그게 아마 페스티벌에서 맥주를 팔다 보니까 신분증 검사를 매번 할 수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방한대를 왜 쓰냐고요? 마스크가 그냥 보이는 거 집것 쓰고 나왔어요. 너무 덥네요, 근데. <laughs> 네. 날씨가 진짜 덥네요. 덥고, 근데 되게 화창하다. 네. 그러고 보니까 요새 그 비행기 뜨는 게 거의 못 보네요. 원래 밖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쪽 방향으로 항상 비행기 뜨는 거 보였거든요. 근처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김포공항, 인천공항이겠죠. 근데 요새는 비행기 뜨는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비행기도 보니까 그 하루에 7대, 8대 뜬다 그러던데 아닌가? 그래서 해외 직구를 하면은 좀 많이 늦게 오더라고요. 보통 한 2주 정도 걸리는데 이제 요새는 막 한 달 걸려서 오고 그러던데. 안녕하세요. 네. 아무튼 날씨가 다시 더워졌습니다. 어제까지 추워서 좋았는데 비 와가지고 오늘은 다시 덥네요. 제주도 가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좀 많이 있는데 외국 가는 게 거의 없다 하더라고요. 네. 누구한테 인사하냐고요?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인사하죠. 제가 누구한테 인사하겠습니까? 저는 여기서 거의 한 15년을 넘게 살았지만 어떤 번화가를 가도 <laughs> 아는 사람을 마주친 적이 없어요. 네. 아는 사람 마주친 적이 없어요. 보통 그래도 오래 살고 이러면은 길 가다가 뭐 카페든가 그런 데서 길 가다 마주쳐서 인사라도 할 텐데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 요즘 정규앨범 작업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달에 녹음을 2곡 정도 하면 그리고 이제 뭐 7, 8, 9 이렇게 녹음 쭉쭉쭉 할 계획이에요. 네.
어제 어린이날인데 뭐 했냐고요? 어제는 정말 오랜만에 피자 먹었어요. 파파존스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파파존스에서 존스 Favorite family size로 시켜가지고 그리고 garlic dipping sauce 5개 추가해서 그거 트롤? 트롤인가요? 트롤 그거 트롤 막 뭐야 막 음악하는 거 그 트롤들끼리 막 노래하고 막 그러는 거 뭐지? 아무튼 그 새로 나온 거 있는데 그거 VOD로 사가지고 그거 보면서 피자 먹었어요. 그리고 게임 잠깐 하고 오랜만에 와우를 켜서 이제 와우는 사실 예, 맞아요. 레드벨벳 님들이 목소리로 출연한 트롤 그걸 보다가 보다가 껐죠. 아, 더워. 방송 보라고 회사 탈출했다고요? <laughs> 뭐 이렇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아이, 또 뭐. 어제 두 분 못 봤어요. 두 분 못 봤고, 두 분 못 본 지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은 오늘 다 출근하셨나요? 저도 다음 주부터 출근해요. 저도 다음 주부터 이제 출근합니다. 다음 주, 뭐야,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 그리고 목요일 출근합니다. 네. 합정으로 출근해요. 돈을 버는 건 아니고 그냥 사람 만나러, 사람 만나고 합주하러. 네. 출근을 네, 합정으로 합니다. 가서 이제 사람 만나고 또 합주하고 별거 없어요. 이제 공연 준비해야죠. 이제 백수 아니에요. 이제 녹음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백수 아닙니다. <laughs> 다만 수입이 없을 뿐. 아, 이제 그래도 오늘 봤어요? 오늘 그거 보니까 그 확진자 2명 나왔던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지금 외국은 엄청 많이 늘어나던데. 저요? 저는 보통 그 오후에 출근을 합니다. 뭐 한 3, 4시 이때. 왜냐면 제가 경기도 사람이라, 네, 오고 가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보통 3, 4시 출근합니다. 네. 수능 끝나고도 공연해주세요. 고3은 수능 전까지 공연 못 가. 그게 사실 고3이어도 갈 수 있어요. 왜냐면 직감적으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한때 고3이었지만 한 6월 정도 되면은 본인의 운명을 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아, 나 어디 가겠구나. 네. 본인의 어떤 운명, 닥쳐올 운명을 알 수 있는 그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사실 그 정도 감이 오면은 이제 본인의 어떤 여가 생활을 즐겨도 크게 이렇게 무리는 없지 않을까. 네. <laughs> 저는 이 얘기를 많이 하긴 했지만 저는 되게 안 좋았어요. 그 날짜, 그 수능 날짜가 되게 안 좋았어, 나한테. 왜냐면은 수능 날이 생일이었는데 일단 1차적으로 뭔가 기분이 그렇잖아요. 이 공부를 열심히 했어도 약간 그 어떤 기분 탓에 평상시보다 제 실력이 안 나왔을 것만 같은. 네. 그래서 1교시 보다가 나왔어요.
1교시 보다가 제가 왜냐면 그날 아침도 늦게 일어나서 못 먹고 도시락도 못 싸와가지고 그래서 나왔어요. 그 허기진 상태로 4시까지 있을 자신이 없어서 5시까지 있을 자신이 없어서 나왔습니다. 네. 집에 왔어요. 머리가 되게 이상하게 흩날리네. 바람 때문에. 저 숱이었어요. 네, 핸드폰 하고 싶어가지고. 그 친구는 알바 가야 돼서 친구 한 명도 같이 1교시만 하고 수능 포기각서 쓰고 나왔어요. 친구는 이제 알바하러 가야 돼가지고. 사실 나도 안 가도 되는데 왜 이렇게 놀렸지? 놀릴 리가 없는데 나 모자도 안 썼는데. 네. 아무튼 그 고3이신 분들 말씀드리자면 대학이 인생의 다가 아닙니다. 대학이 인생의 다가 아니고 대학에 너무 많은 의미를 두어버리면 막상 학교 갔을 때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달라서 괴리감이 너무 크게 와가지고 그 뭐라 해야 되지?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 이제 대학만 가면은 뭔가 해결될 것 같은 핑크빛 미래를 기다리면서 3년 열심히 준비하면은 막상 대학 가면 현타가 너무 옵니다. 너무 생각한 거랑 달라서. 그래서 그렇게 의미를 안 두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원하는 대학에 못 갔다고 해서 그렇게 뭔가 좀 상처를 받을 필요도 없고. 네. 저 고딩 때 자퇴한 거 아니에요. 저 대학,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죄송합니다. 전화가 왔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자퇴한 게 아니에요. 자퇴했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그 사람들이 그 고등 래퍼 보고 막 중고등학교 자퇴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 기본 교육 과정을 다 마쳤고 그냥 그렇게, 네.
법적으로 그 지정된 교육과정은 다 밟았어요. 이제 대학을 가서 자퇴를 한 거고. 저는 그때면은 또 그때에 맞게 살지 않을까요? 돌아간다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그게 기억을 그대로 가지고 돌아가면 모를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돌아가면은 이게 왜 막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을 잘 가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교육을 받잖아요. 주입식으로. 뭐 선생님들이든 뭐 부모님들이든. 저는 2학년 1학기 마치고 자퇴했어요. 대학은 1학년은 정말 그 새내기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누렸고, 뭐 축제 때 이제 그거 주점 준비하면서 밤새고 학교 과실에서 자고 뭐 노는 건 정말 열심히 놀았던 것 같아요. 20살 때는. 근데 딱 놀고 이제 형편없는 학점을 보니까 현타가 왔죠. 나는 아니다. 이거 이제 학점을 보면 보통 정신이 번쩍 들면서 아 이제 2학년 때부터는 새로운 마음가짐.